저 이제 에이아이에게 일자리를 뺏기기 직전인 사람이라서.
<laughs> 어 에이아이 한결?
음.
이거 좀 위험하다. 우리 한결님.
저보다 예쁜가요?
조금? <laughs>
평소에 바빠서 혹은 관심이 없어서 듣지 않았던 시사 이야기들을 가볍고 재밌게 나눠보는 라디오. 한 번만 집중해서 들어보자 한결의 노이즈 캔슬링입니다. 저번 회차는 재밌게 보셨나요? 제 유튜브에서 또 굉장히 핫했었죠. 어쩌면 약간 무거울 수도 있는 주제를 게스트분들과 함께 다뤄보았는데요. 오늘은 우리에게 좀 더 가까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에이아이인데요. 요즘 에이아이는 못하는 게 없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넓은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초창기 에이아이는 신뢰성이나 전학... 다시 갑니다. 얼마 전 심통보님께서 제작하신 고스트그람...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이 에이아이는 초반에 X라는 플랫폼에서 초창기 에이아이는 신뢰성이나 정확도 문제, 정보 왜곡, 사생활 침해 우려 등 여러 문제로 사회적으로 반발을 얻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현실과 에이아이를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발전한 기술을 토대로 에이아이는 우리 생활 깊은 곳에 속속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에이아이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가장 많이 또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에이아이인 챗지피티입니다. 학생들은 학교 과제로, 직장인들은 회사에서 한 번쯤은 사용해 봤을 프로그램이죠. 마치 메신저로 다른 사람과 대화하는 것처럼 이용하는 것이 제일 큰 특징이며 사용자가 별도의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매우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보 찾기부터 이미지 제작, 보고서 작성 등 굉장히 다양한 일을 수행하고 있죠. 또 두 번째로 수노입니다. 이 에이아이는 음악에 특화된 에이아이인데요. 작곡은 물론 직접 노래까지 대신 불러준다고 합니다. 얼마 전 심통보님이 제작하신 고스타그램이란 에이아이 노래가 유튜브에서 또 엄청 핫했잖아요. 초반엔 다소 어색한 보컬이나 곡의 형식을 보였지만 새로운 버전을 계속 출시하면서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도 믿을 만한 퀄리티의 음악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세 번째로 그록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이 에이아이는 초반에 X라는 플랫폼에서 최신 트렌드나 이슈, 사용자 게시물 등을 학습하여 실시간으로 노출시키는 역할이었는데요. 요즘도 이 에이아이가 핫해진 이유가 바로 그록 이미지라는 기능 때문입니다. 사용자가 설정한 이미지를 오에서 육 초 정도의 짧은 동영상으로 변환해서 마치 살아나는 듯한 형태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놀랍게도 발전한 에이아이 기술을 너무나 쉽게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참 신기한 것 같은데요. 과연 에이아이 어디까지 사용될 수 있을까요? 제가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직접 백 퍼센트 에이아이만을 사용해서 제 첫 번째 싱글 앨범이었던 나의 우주 뮤비를 리메이크를 해보았습니다. 리얼한 반응을 확인해보고자 게스트분들을 모셨는데요. 우리 여름이님, 고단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드리자면 일단 우리 여름이님, 미의
와.
네.
권위자로서 우리 미대 출신 굉장히 높은 미적 안목을 갖고 계시다고.
음음. 그렇죠. 제가 또 이번에 최근에 또 에이아이 영화를 보고 온 사람으로서 좀 미적 감각을 살려 가지고 이 에이아이 얼마나 또 괜찮게 나왔는지 한번 제 리액션과 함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또 우리 고단씨님 음악의 권위자, 또 천만 작곡가로서 음악적인 부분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평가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저 이제 에이아이에게 일자리를 뺏기기 직전인 사람이라서 네 정말 몰입감 있게 잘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저도.
<laughs> 그죠.
오늘을 위해서 제가 에이아이 관련된 법률도 되게 많이 조사를 하고 왔거든요.
오!
어.
네.
그럼 제가 첫 번째 좀 질문 아닌 질문을 좀 드려보자면 두 분 그럼 평소에 에이아이를 약간 방송하시거나 아니면 평소에 생활하실 때 좀 많이 쓰시는 편인가요?
네. 저는 근데 요즘엔 쪼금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오.
예를 들어서 약간 콘텐츠나 이제 피피티에 필요한 자료 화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음.
아.
자료로서 활용을 좀 많이 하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고단씨님은 근데 에이아이로 노래를 이제 뭐 이렇게 발매하신 적은 없지 않나요?
전혀 없죠. 저는 그리고 심지어 챗지피티를 어제 결제했어요.
예?
<laughs>
<laughs>
<laughs> 실제로 가사 같은 거를 한국어 가사가 있으면은 이거를 영어로 바꾸는 작업을 제가 챗지피티를 좀
어. 아.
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이 쓰게 돼 가지고 '아 이거 있으니까 편하다.' 이제 파파고 구글 번역기보다 챗지피티가 번역을 잘해 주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그래서 요새 쪼끔 에이아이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즘에 이렇게 일상생활에 좀 많이 들어온 느낌? 에이아이가?
맞아요. 또 요즘 새로운 기술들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제가 오늘 준비했던 거는 이제 그록이라고
맞아요.
네.
아시나요, 여러분?
그러게요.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어, 그록 처음 들어보시나요?
네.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에이아이인데요.
네.
이 에이아이가 요즘 핫했던 이유가 사진을 동영상으로 이렇게 변환해주는 기능이 생겼거든요.
아 그게 머스크 거구나.
어.
그록이구나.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이제 에이아이가 노래도 리메이크하고 에이아이가 그림도 그리고 에이아이가 영상까지 만든 완전 백 퍼센트 에이아이만을 사용해서 만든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자 합니다.
<laughs> 와. 어 인간향 첨가가 아예 없네요 그러면.
어.
인간 약간 붙여넣기 정도? 그럼 저희 한번 틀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와.
노래도 에이아이가 만든 거예요.
오.
예? 그래요?
노래도 에이아이가 불렀어요. 그리고.
<laughs> 야 근데 여기 진짜 애니메이션 같다.
그쵸?
그러니까.
어느 정도 스토리가 있어요.
제가 콘티도 만들어서 콘티로도 짜서 만들었다는.
옥상에서.
이거 나의 우주 원본이랑 쪼끔
아, 맞아요.
예.
비슷하게.
예예예.
쩐다.
오 와 이거 연출 뭐예요?
와.
이게 기타 사운드가 되게 자연스럽네요, 에이아이인데.
그쵸. 음.
네.
아 노래도 에이아이라 그랬죠? 어 이거는 개 이쁜데? 이건 진심으로 아바타 이겼어요 방금.
가까이 했을 때. <laughs> 네? <laughs>
<laughs>
여기 걷는 것도 너무 자연스럽게 걷더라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뭔가 카툰 렌더링 같은 느낌이에요.
음.
어 야 이건 진짜 자연스럽다.
그 쓰리디를 어.
와우.
옆모습 뛰는 거.
기억해줘 그날에 우리
어?
어, 예뻐.
에이아이 한결이 더
네?
어.
라고 하면 안 되겠죠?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우와.
와.
신기한 게 에이아이가 리믹스를 한 거잖아요, 원곡을.
네. 그쵸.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예.
음음.
어 성녀 파트인데요 여기는?
<laughs>
확실히 얼굴 안 나오는 장면들은 진짜 그냥 써도 되겠다.
맞아요.
에이아이 티가 안 나네.
한 번씩만 찾아와
어 여기 레전드인데?
어떻게 보셨나요?
아 일단 생각보다 너무 자연스러워서 놀랐고 확실히 부자연스러운 부분은 몇 가지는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약간 나중에 리터치 정도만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확실히 활동 반경이 많으면 눈 같은 데가 좀 일렁이거나 이런 건 좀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거 말고 진짜 좀 정지 화면이나 화면은 가만히 있는데 얼굴만 이렇게 딱 돋보이는 장면 그런 것들은 너무 자연스러워 가지고 놀랐습니다.
음.
레전드네요.
저보다 예쁜가요?
조금? <laughs> 아니 확실히 이게 원래 이제 본판도 이쁘지만 또 되게 미적 감각으로 봤을 때 에이아이 한결?
음. 음.
이거 좀 위험하다. 우리 한결님. 쪼금 위험하지 않나.
아, 예쁜 걸로도 에이아이한테 밀리면 큰일인데.
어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엔딩 크레딧 지금 사진 지금 편집자분들 여기 지금 화면에다 띄워 봐 주세요.
<laughs>
한결 옆에다가. 뭐가 낫나요? <laughs>
<laughs>
예쁜 척 해봐, 예쁜 척.
아니지, 얘들아? <laughs> 고단씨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이제 여름이님과 저의 차이인데 저는 영상보다 음악에 집중을 했습니다. 여름이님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막 어디 어색한 부분이 있고 일렁이는 부분이 있고 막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음악은요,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도 <laughs> 그 제가 음악을 십 년 동안 했거든요.
어. 와.
근데 십 년이 배정당하는 느낌을 계속 받고 있었어요.
이야. 큰일 났는데요?
아, 나는 뭘 위해서 십 년 동안 이렇게 뼈를 깎고 칼을 파내가면서 공부를 했는가.
아이고. <laughs> 진짜 뼈밖에 안 남으셨는데.
음.
아 예술의 자리 이거 좀 위험한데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처음 나왔을 땐 사실 이 에이아이를 우리가 쓰면 안 된다, 그런 여론이 조금 약간 예술계에서는 좀 많았잖아요.
음. 그쵸.
네.
아무
근데 이미 너무 우리 생활에 많이 침범해왔지 않나.
음음 맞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이아이 쓰면 안 된다. 인간의 일자리 위험하다.
저는 이제는 쪼끔 특이점이 왔다고 생각해요.
오.
이젠 '쓰면 된다. 안 된다.'의 시대는 지났어요. 이미 저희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거든요.
오.
음음.
그렇잖아요 솔직히.
음.
저도 "ChatGPT 그거 왜 써? 좀 생각 좀 하고 살자." 이랬는데 "아우 요즘에 생각하기 귀찮다.
<laughs>
ChatGPT야 해 줘." 이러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 흐름에 어떻게는 못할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미래를 쪼끔 그래도 너무 어둡게 보다는 밝게 보는 게 요즘에는 에이아이가 좀 많아지면서 오히려 수제 타이틀을 좀 붙이더라고요.
음. 어.
'내가 직접 만들었다.'
음.
오히려 약간 수제라는 타이틀이 붙은 요즘에 이제 에이아이 타이틀이 계속 붙잖아요.
그쵸.
에이아이로 무엇을 만들어 보았다. 근데 이제 나중에는 수제가 타이틀로 보는 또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하고 오히려 저는 쪼끔 좋게 보고 있어요.
오.
음음음.
음. 에이아이가 음악에서는 어떨까요?
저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음악은 진짜 어떡해요?
제가 자료 조사를 되게 많이 해 왔어요 정말. 주변에 계신 제 주변에 이제 프로 작곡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현업에서 활동하시는. 그분들한테도 연락해서 "에이아이를 쓰냐? 혹시 당신은 에이아이를 쓰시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네, 일단 법률 면에서는 아직은 한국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작곡이 저작권 등록이 안 돼요.
<gasps> 궁금하다.
근데 되게 모호한 점이 뭐냐면은 에이아이를 썼는지 안 썼는지 증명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내가 만들었다고 하면은 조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
아 그렇겠다.
음.
아 근데 이거랑 비슷한 사례로 미술도 좀 그런 부면이
네.
어?
있거든요. 미술은 저희가 그게 있어요. 내가 그렸다는 걸 표기하려면 이제 타임라인 그거 있잖아요.
네.
아이패드에다가 그림을 그리면 자기가 처음 러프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 완성하는 그림의 단계를 보여주는 영상이 이렇게 딱 찍혀서 나와요.
아.
그걸 따로 뽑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는 그것도 에이아이로 일러를 완성해 놓고 러프 단계부터 그리는 과정을 그려 달라고 하면은 영상으로 충분히 그려 주잖아요.
<gasps> 에이아이가 그것도 만들어 주나요?
예. 네 그쵸.
와.
그리고 그거를 사실 영상이 아니더라도 사진만 뽑아 달라 그러면 뽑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거를 제출하면 되는 문제까지는 오고 있어요.
오. <gasps> 무섭다.
미술에서도 그래서 그게 좀 문제가 되거든요. "이거 에이아이
음음.
음.
같아요. 증명해 보세요."라고 했을 때 증명 자료를 에이아이한테 그려 달라 하는 거죠.
와.
비슷하네 약간 음악이랑 미술이랑.
맞아요. 미술이건 음악이건 저작물이라는 범위 안에 있잖아요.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을 말하는 게 이제 저작물이거든요, 법률상.
네.
어.
에이아이로 내 감정을 넣어 가지고 창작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도 지금 많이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것도 저작물에 해당되는 게 아니냐 해서 아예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하면은 저작권 등록이 안 되게 세팅이 아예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당분간 정책 우리 만들 때까지는 사람이 만든 걸로만 하자. 네.
음.
아 모 너무 모호하다 보니까 아예 일단 선을 만들어 버리셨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에이아이 주도로 곡을 만드는 건 아예 안 되는데 근데 또 에이아이 보조로 하는 건 또 돼요.
음. 어?
음.
네.
<gasps>
에이아이를 보조로 사용하는 건 또 돼요.
되게 애매하다 그러면.
아 근데 미술도 그래.
네, 되게 애매해요. 네.
어.
구도 그려 달라 그러고 그 구도 위에다가 자기가 리터칭해서 그리면 "그거 제 그림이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저처럼 컴퓨터로 음악을 작곡할 수 있는 사람은 에이아이로 노래 뽑아 놓고 쓸 것만 딱 써 가지고 만들어 내면은 곡이 되는 거예요. 증명할 방법이 없으니까. 왜냐? 내가 에이아이만 활용하고 내가 직접 이제 다 만들었는데 이건 내가 한 거지.
맞아.
이렇게 된
근데 또 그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느 정도 활용을 한 거니까.
음 맞아.
그래서
음.
그쵸.
제가 다른 프로 작곡가분들한테 물어봤는데 "썼냐 안 썼냐?"라고 물어보니까 쓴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미술도 그런데요 뭐.
어.
음악도 그 길을 걷는 거죠.
아 이제 근데 그쪽은 좀 범위가 달라요. 이거 아예 inst 제작을 막 이제 뭐 에이아이를 활용한 게 아니라 가이드를 남잔데 자기가 가이드를 불러 가지고 이제 여자 아티스트한테 주고 싶어.
네.
응.
그러면은 자기 목소리를 예를 들어 블랙핑크 제니 목소리로 바꾸는 거예요. 네.
아.
아.
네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네. 그건 진짜 도구로서의 활용이긴 하네요.
<unintelligible> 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기타를 못 쳐.
네.
그러면은 기타만 에이아이한테 쳐 달라고 하고 이거를 이 에이아이가 친 기타로 세션한테 넘기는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확실히 많이 쓰이긴 하네요. 그러면 지금 알게
네네. 맞아요.
그죠.
모르게는.
근데 또 그런 활용이 사실 어떻게 보면 똑똑하다고 보는 게 맞기도 하는 것 같고.
음.
피할 수 없어요.
음.
그냥 같이 살아야 돼요.
맞아요.
음.
맞아요.
제 생각에도 이제 에이아이를 금지한다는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고 어떻게 똑똑하게 같이 사용할 거냐의 문제지 않을까.
맞아요. 에이아이를 얼마나 잘 활용하는가에 따라 좀 달리지 않을까.
저도 그 제가 이거 이번에 조사하면서 그 저도 직접 해 봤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이거 세션한테 넘기면 되니까.
<gasps>
왜냐면 코드 코드랑 이런 건 내가 다 짜 놓은 거고 기타 톤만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한 거니까.
아. 그치.
예.
그냥 그림을 그리는 붓으로만 사용을 한 거죠, 에이아이를.
음.
예예.
음.
그래서 요렇게 쓰면은 앞으로도 작업이 시 수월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러네. 오히려 창의성을 더 발현시켜 줄 수 있는 도구로도 사용이 될 수 있는 느낌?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점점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그에 맞는 약간 법이나 규제 같은 것도 같이 발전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 많지만 점점 이제 확실하게 선이 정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쵸.
그럼 이렇게 오늘 게스트분들과 에이아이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또 다른 분야의 전문가분들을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또 느낌이 새롭네요.
어. 네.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또 이게 에이아이로 만든 나의 우주도 봐 보고 노래도
어.
<laughs>
들어보고 이거 근데 확실히 아는 만큼 보인다고 저는 진짜 영상에만 집중했고요.
<laughs>
네.
단신님은 음악에만 집중한 게 좀 신기했습니다.
음, 음.
<laughs>
<laughs> 두 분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게스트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음.
다음에 만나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빠빠루.
먼 날 우리 다시 만나게 되면 그때는 이제 네가 나의 우주니 네가 새겨놓은 반짝임이.